23개월 둘째 기쁨이의 브이로그. 여기 보세요. 안녕하세요. 아, 놀이터에 왔어요. 아이, 신나. 미끄럼틀 타러 가볼까? 가보자. 어디로 가야 하나? 슝슝슝슝슝슝. 영자? 으쌰. 올라가 보자. 안녕하세요. 슈? 어딨나? 두두두두두두두. 까꿍. 아? <laughs> 어디로 가볼까요? 여기로 올 거야. 뒤로 돌아서. 슈. 재밌어? 아이, 신나? 또 어디로 가볼까? 영자? 영자? 아이, 잘한다. 영자? 영자? 어디로 갈 거야? 거기로 갈 거야? 힘내요. 안녕. 올라가. 영자. 옳지. 영자. 조금만 더. 영자. 옳지. 안녕. 안녕. 키가 작아서 안 닿아요. 서서 걸어도. 어디로 갔나? 어딨나? 저기 있다. 어이? 엄마가 그리 갈까? 안녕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어디 가요? 안녕하세요. 뒤로 내려오세요. 뒤로. 뒤로. 슈. 슈. 어? 왜 안 나가? 슈 하고 내려와야지. 어? 어디 가? 헉, 그리 갈 거야? 오, 슈슈슈슈슈. 재밌어? 엄청 재밌어? 머리에 정전기 어쩔 거야? 어디 가? 어디 가세요? 민들레가 있나? 응. 아이고, 힘들어서 쉬어야겠어? 응. 힘들어? 벌써? 어디 갈라고? 어디? 어디 가세요?
민들레, 민들레, 빠밤. 민들레. 자, 어디로 갈 거야? 후 해봐. 후. 아이, 잘한다. 한 번 더. 아이, 잘하네. 또. 아이고, 잘한다. 어이구, 잘하네. 뭐가 막 날라가? 민들레 씨앗이 날라가지? 아이고, 잘하네. 아! 너무 잘했어. 민들레 다 떨었어? 안녕, 민들레 안녕. 내가 다 날렸지. 어디 가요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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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또 있어? 없는데? 없네. 어디로 갔나? 민들레가 없어요. 응? 누가 다 했어? 저기로 가볼까? 저기로 가보자. 엄마랑 저기 가보자. 가자. 저기 가보자. 어서 오세요. 빨리 와. 가보자. 민들레가 있나? 엄마 잡아라. 가자. 엄마 잡아라. <laughs> 엄마 잡아라. 어이? 어디가? 엄마 잡아라. 이상하네. 엄마 잡아야 되는데 엄마가 잡으러 가네. 아이 신나? 아이 신나? 아이 신나? 이거 누군고? 안녕하세요. 까꾸. 아. <laughs> 이번에는 어디로 갈 거야? 응. 어디? 거기로 갈 거야? 올라가? 영차. 올라가. 쉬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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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할 수 있잖아. 올라가봐. 할 수 있으면서 올라가세요. 자, 올라가. 아짜. 아, 힘들어. 자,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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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안녕. 어디로 갈 거야? 어디로 갈 거야? 응. 미끄럼틀 타고 내려와. 슈해. 슈.
어디 가세요? 으아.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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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누구야? 미끄럼틀 안 탈 거야? 아야, 아야. 내려오세요. 으야. 자, 어디로 갈까, 그러면? 다시 내려갈 거야? 왜 안 타고? 응? 싫어. 오늘도 미끄럼틀 몸으로 다 닦는구나. 응? 오늘도 미끄럼틀 다 닦어. 조심. 옳지. 아이, 잘하네. 아이, 잘하네. 가자. 어디로 가볼까? 가자. 뽀로로 우유 줄까? 여기 앉아, 그럼. 뽀로로 우유 먹자. 맛있어? 맛있죠?
응.
많이 먹어. 냠냠냠냠. 밥 먹었는데도 배고파? 어? 누가 보여? 카메라에 누가 보여? 찌찌 있어, 여기에? 어? 우유 먹는 찌찌 있어? <laughs> 냠냠냠. 아이, 좋아. 아이, 좋아. 아. <laughs> 아. 아. 아이, 맛있죠. 냠냠냠냠냠냠냠냠. 아. 아. 냠냠냠냠냠냠냠. 아이, 맛있다. 아니야, 아니야. 놓지마, 놓지마. 쏟아지세요. 쏟아집니다. 이제 그만 먹어? 응. 내려와? 누가 먹나? 응. 맛있죠? 아, 냠냠냠. 냠냠냠냠. 맛있어? 아, 아이, 맛있죠. 냠냠냠. 이제 또 쉬었다 먹을 거야? 그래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음.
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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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민들레 있네? 민들레가 여기 엄청 많네? 이거 뭐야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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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이거 민들레. 또 후. 아이, 잘한다. 엄마 해줄까? 한 번 더. 예? 다 어디 갔어? 또 해볼까? 어이? <laughs> 어? 다 어디 갔어? 남았어. 에? 아? 또 할 거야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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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괜찮아? 일어나면 되지. 일으켜줘요. 으이짜. 으짜. 또 할 거야? 이렇게? 안녕, 민들레야. 후해봐. 싫어. 왜? 다 어디 갔어? 왜? 한 방에 날아갔지. 에? 없다. 없다. 안녕, 민들레 안녕. 또 있어? 어디 보자. 오잉? 지지 버려? 가져올 거야. 엄마가 해? 오잉? 간다. 안녕. 민들레 안녕. 또 있어? 없지? 없네. 민들레 없네. 민들레 없네, 이제. 오, 풀. 민들레 없어요. 흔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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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흔들. 안녕하세요. 출발합니다. 등등등등등등등등.
등등등등. 안녕하세요. 한 번 더. 손 빼고 잡아. 여기 잡아. 갑니다. 등등등등등등등등. 아이 신나? 아이 신나? 아이 신나? 슈? 한 번 더 갑니다. 등등등등등등등등. 아? 한 번 더. 등등등등등등등등등. 재밌어. 오, 끝. 한 번 더. 내려줘.